안녕하세요. 리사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보내시고 계십니까? 4월 부활절 지나고 우리 가톨릭에서는 정말 우리가 존경하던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서거하셨죠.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은요, 정말 특별하게 교회의 권위와 부패된 것들을 다 뿌리 뽑고 개혁하는 데 앞장선 정말로 아름다우신 교황님이십니다. 그 교황님을 생각하면서 그분이 하신 말씀들을 오늘 조금 앞에 보고 함께 우리가 지난 그 부활절 날의 복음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선을 행하는 일에 지치지 말아 주십시오. 지치지 말아 주십시오. 두 번이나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참으로 잘 살고 싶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선을 행하지만 참 지칠 때가 많아요. 정말 저도 그걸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교황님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정말 하느님이 우리 아버님이시니까 그분의 모습대로, 그분을 우리에게 바라는 대로 다시 선을 행해서 걸어가는 거겠죠. 그리고 그거는 정말 아름다운 일일 겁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는 일에 지치지 말아 주십시오. 이 말씀이 참 기억에 제게 크게 와 있고요. 또한 삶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편가르지 않는 넓은 마음으로 살 때 삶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특히 이 말씀은 특히 우리나라에 정말로 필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갈라져 있습니까? 그죠? 같은 민족끼리 우리는 정말로 많이 갈라져 있습니다. 특히 정치 성향으로 인해서 정말로 참 아픈 현실이죠. 삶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편가르지 않는 넓은 마음으로 살 때 삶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런 말씀하셨죠. 자, 우리 교황님 말씀을 좀 더 보고요. 그 다음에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저는 이 말씀, 여러분의 삶을 걸어주십시오. 금방 앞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에 그러시면서 우리를 다 지그시 바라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의 그 믿음의 그것이 지향하는 가치에 우리의 삶을 걸어달라고 하시죠. 넓은 지평선 너머를 바라보되 여러분의 뿌리 위에 두 발을 단단히 세우십시오. 우리들의 뿌리가 뭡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신앙이지 않습니까? 그 가치관이죠. 그게 두 발을 단단히 세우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저도 저 자신 참으로 반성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걸어주십시오. 넓은 지평선 너머를 바라보되 여러분의 뿌리 위에 두 발을 단단히 세우십시오. 저도 지칠 때가 참 많고 쪽상해 하면서 막 그럴 때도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나 우리가 걸어가는 아름다운 길인가 또 좀 생각이 되네요. 자, 그 다음 또 교황님 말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말씀입니다. 평화는 선물이라는 거죠. 평화를 위해 일하는 것이 인류의 소명입니다.
정말 교황님께서 제일 그거 하신 건 전쟁이었죠. 특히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얼마나 가난하고 약하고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고통을 당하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이 우리는 전쟁을 겪었던 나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평화는 선물이고 평화를 위해 일해야 된다는 사실인 겁니다. 저도 이 말을 들으면서 정말 저는 평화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지 보니까 좀 아닌 것 같았어요. <laughs> 별로 그렇게 애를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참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평화를 위해 일하는 것이 인류의 소명입니다. 그 이야기 말씀이고, 그래서 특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중지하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시죠. 그리고 특히 이제 교황님께서는 종교를 뛰어넘죠. 평화를 위해서 이라크 방문을 최초로 하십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어떤 IS 집단에 의해서 희생당한 분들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가시고, 어떻게 보면 모든 인종과 그다음에 종교와 모든 계층을 넘어서서 형제로서 우리는 함께 공존할 수 있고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신 것이죠. 그래서 교황님이 되시고 난 뒤에 프란치스코라고 하는 그 세례명을 택했죠. 본래 성 프란치스코 성인이 그런 분이었죠. 그죠? 가난하게 사시고, 그 다음에 모든 옛날 그 이전에도 성 프란치스코 교황, 그 성 프란치스코도 바로 이 그 종교가 다른, 그죠? 그 가서, 예, 그 당시에도 보면 항상 지금 우리가 있는 가자 반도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그쪽에 이슬람 종교 지도자를 찾아가기도 합니다. 맨발로. 그걸 똑같이 실행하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가 우리가 믿고 있는 것에서 너무 매달려서 정말 뛰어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우리 자신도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진보나 보수 어떤 것들에 의해서 사로잡혀가지고, 그죠? 그래서 심지어는 교황님께서는 그 동성애자들의 그 어떤 고통도 위로해 주시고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제가 존경하는 우리 교황님이신데요. 또한 그 우리나라에서는 세월호 고통에 있는 분들이 그 달아준 그 노란 리본을 이거로 인해서 또 그렇게 될 수 있으면 됐을 때 교황님께서는 돌아가신 비행기 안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죠. 큰 고통에는 중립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과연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 이 인류의 큰 선물이신 교황님께서 떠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남긴 말씀들은 우리들을 울리고 우리들을 계속해서 나아가게 하겠죠. 저도 교황님 사랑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지난주 복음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그 부활절날 그 제일독서가 바로 Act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10장인데요. 그 34절 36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Peter proceeded to speak and said. Proceed는 뭐뭐 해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뜻인데요. Proceed to speak, 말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뭐라고 말하면서? In truth, 사실은요, I see that God shows no partiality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 see가 본다는 뜻이, 여기서는 본다는 뜻이 아니에요. 깨달았다는 거죠. 뭘 깨달았느냐? God shows, 하느님께서 어떠한 partiality, 차별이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즉 하느님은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그 당시는 그럼 어떤 그 사회였느냐? 차별이 있다고 생각한 거죠. 유다인과 유다인이 아닌 사람, 하느님이 차별하신다고 생각하셨고, 그 다음에 여성과 남성도 차별한다고 생각했고, 다 이렇게 차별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피터가 드디어 깨달았다고 이야기하죠. 하느님께서 어떠한 차별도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거 우리 교황님 말씀과 똑같죠. 어떤 차별도 없다는 겁니다. 예, 인간으로서의 존중받는다는 것이죠. 그가 예, 뭐 재산이 있든, 그가 외모가 어떻든, 그의 나이가 어떻든, 종교가 뭐든, 피부색이 무엇이든. 근데 우리 세상은 어떻습니까? 온통 차별이죠. 예. 백인과 흑인 그 갈등들 오랜 세월 동안 남성과 여성의 차별, 나이 많은 사람과 나이 어린 사람들의 차별, 그 다음에 예, 종교로 인한 차별들. 인간은 끊임없이 차별과 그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게 인간이라고 한다면 하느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No partiality입니다. 그래서 교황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신 게 뭐냐, 형제로서 우리는 모든 걸 뛰어넘어서 공존할 수 있다고 말해요. 공존을 힘쓰는 사람들이 평화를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죠. 같은 이야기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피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Rather, in every nation, whoever fears him and act uprightly 이렇게 말했어요. 이 문장의 동사는 is입니다. Whoever, 누구나죠. 모든 나라의 누구나 그분을 fears, 두려워하고 act uprightly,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은 누구나입니다. Every nation이죠. 그 당시는 이 사람들이 하느님은 유다인들만을 위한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방인들 다 열려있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whoever fears him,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act uprightly, 올바르게 살아가려는 사람은 누구나, 그가 어느 나라의 사람이든 누구나 다 is acceptable to him. 하나님께서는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보편적 종교라는 겁니다. 모든 이에게 열려있는 종교. 그래서 카톨릭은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하느님 따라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 누구나 하느님은 그 받아들인다는 거죠. 심지어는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하죠. 비록 교회는 가지 않지만 그렇게 올바르게 양심에 따라서 하느님 말씀이 새겨진 양심에 따라서 걸어가는 사람, 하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양심에 따라 걸어가는 사람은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우리 가톨릭 종교입니다. 바로 같은 내용이죠. 하나님 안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더라도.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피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You know the word that 당신은 이런 말을 알 겁니다. 그분께서는 sent to the Israelites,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보내졌습니다. 예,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He proclaimed, 그리고 예수님은 proclaimed, 선포하셨습니다. Peace입니다. 평화입니다. 예, 평화죠. 평화가 뭡니까? 함께 더불어 생존하는 거지요. 서로 서로 함께 가는 거지요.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 Who is Lord of all. 이 그리스도는 우리 모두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 민족, 우리들이 서로 함께 공존하는 것이죠. 형제로서 평화입니다. 그래서 평화를 위해 평화를 선포하셨다는 거죠. 잘 살아라는 겁니다. 제발 좀 우리가 <laughs> 이렇게 서로 존중해주면서 서로 다름을 인정해주고 받아들이면서 서로 함께 걸어가는 거죠. 우리는 함께 안 걸어가고 우린 자기만 걸어가려고 할 때가 참 많거든요. 배격하고 따돌리고 내만 옳고 다 따돌리고 이렇게 하고자 하는 것이 그것이 원죄죠. 우리의 죄입니다. 네, 분별해서 마치 내만 옳고 저건 틀린 것처럼 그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그 구약 성서에서 선악과를 먹으면서 눈이 밝아져서 오히려 내 똑똑함에 가로막혀가지고 사람을 차별하고 분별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분별하고 배척하고 이게 우리의 죄의 뿌리지 않습니까? 근데 아니, 그게 아니고 예수께서 오셔서 그것들을 다 쓸어주시면서 평화를 주셨죠. 형제 자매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 같이 존중받아야 될 생명 존재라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생명 존재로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다시 peace란 단어를 보면서 교황님 말씀하고 예수께서 오신 이 땅에 오신 부활의 의미가 바로 평화라는 거죠. 저도 오늘 참 반성 많이 하게 됩니다. 저도 제 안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원죄들을 상처겠죠. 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로 정말 그러지 못했던 부분들을 또 반성하게 됩니다. 우리 교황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 큰 선물을 주시고 가시네요. 예수께서도 바로 이 문장 다시 한 번만 더 볼게요. You know the word. 당신은 이런 말을 알 겁니다. He sent the Israelites. 예수님이 Israelite, 이스라엘 민족에 보내졌는데 as 그는 어떻게 하느냐? Proclaimed peace through Jesus Christ. 예수를 통해서 평화가 선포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은 Lord of all, 우리 모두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말했죠. 자, 여러분도 평화를 빕니다. 우리가 서로 비록 부족하지만 선을 행하는 일에 지치지 마시고요. 우리의 뿌리에 단단히 서서 저 멀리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우리 그 교황님처럼 우리도 한 걸음씩 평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함께 걸어갑시다. 저도 반성 많이 합니다. 자, 오늘도 with my song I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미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주님 말씀 행복하게 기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